구월 이십구일 월요일인데 오늘은 영상을 하나 더 올립니다. 그 지인, 지인 제조업하는 사장이 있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좀 많은데 그 제조업만 계속하는 사장인데 요새 그 뭘 하나 했더니 에이아이로 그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돈을 벌고 있더라고. 그래서 오늘 자기가 영상에 자막 넣는 걸 못하니까 그 자기가 뮤직비디오 만든 걸 보내줄 테니까 거기다 자막을 좀 넣어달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뭔 소리를 하고 앉아 있는 거야 하고 그래서 일단 받았어. 받아가지고 영상을 봤는데 깜짝 놀랐다니까. 지금 에이아이로 만든 그 영상 수준이 아니 뭐 미쳤더군요. 나는 진짜 실제로 영상 일을 하면서 <laughs> 하면서도 지금 퀄리티가 지금 에이아이가 이 정도까지로 나가는지는 좀 몰랐네. 지금 에이아이로 지금 뭐 그 영상 만들어서 돈 번다는 얘기 좀 들었는데, 야, 미쳤네 진짜. 미쳤어. 유튜브 내가 <laughs> 지금 거의 일 년 정도 해가는데도 아직 구독자 오천 명도 안 되는데 이 양반은 지금 에이아이로 지금 음악 만들어 가지고 그 일본, 미국에도 지금 그 음악 에이아이로 만든 거 지금 거기서 만들었는데 일주일도 안 됐는데 벌써 구독자가 오천 명 이상 넘었다고 그러네요. 야, 지금 에이아이가 <laughs> 지금 어느 정도인지, 예, 잠깐 한번 보시죠. 이분이 좀 뮤직비디오를 보내드렸는데 그 통으로는 다 못 보내드리고 내가 이분한테 좀 허락을 얻어서 한 이삼십 초 정도 짧게 내가 한번 그 써도 되겠냐고 내 영상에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좀 알려야 되겠다고 그래서 허락을 받고 좀, 예, 했습니다. 자, 한번 잠깐 보시죠.
돌아설 수 없는 그 하루 끝에서 나는 너의 이름을 붙잡았다.
와 함께 울던 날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남겨둔다.
젖은 도로 위로 불빛 스쳐.
잠깐 보셨나요? 네, 그 씨디티가 좀 많이 나긴 하는데 어쨌든 그 음성, 그 가사만 넣었더니 노래를 이렇게 만들어서 작곡을 해주더라는 거야. 그리고 또 이런 이제 이런 것들을 뭐 영어, 그 다음에 일본어, 중국어 버전으로 만들어 가지고 유튜브에다 올리니까 그렇게 해서 또 이제 그 구독자 늘리고 좋아요 늘어가면서 수익도 좀 나고, 요새 그 유튜브 쇼츠에 보면은 그 뭐 이상한 그 뭐 골프 입은 여자 해가지고 골프 입은 여자가 수영하고 뭐, 어, 엘리베이터에서 점프하고 뭐 이런 그 약간 야리꾸리한 그런 영상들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게 뭐 조회수가 뭐 백만 뭐 이렇게 이백만 이렇게 찍더라고. 쇼츠 뭐 이런 게. 근데 이런 걸 좀 관심이 있어서 그래서 이 양반이 오전에 준 거 좀, 어, 에이아이 자막 입혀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이런 관련된 사이트들 툴 보니까 뭐 사용료가 있긴 하던데, 야, 근데 어마어마하더라고. 그 이분도 이제 제조업을 그 이십 년, 삼십 년 나보다 오래 했는데, 이분도 이제 제조업에서는 그 이제 그 어떻게 뭐 도저히 그냥, 어? 어, 방법이 없으니까 자기는 노후 준비로 에이아이 이런 걸로 해가지고 돈을 벌다 이렇게 <laughs> 해서 좀 마음을 먹고 저런 식으로 하고 있더라고. 자기 얼굴 뭐 직접 드러내고 이런 유튜브가 아니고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저렇게 하겠다고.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에이아이 저 지금 기술 수준을 보니까 이제는 에이아이가 여기서 더 발전하면은 이제 실제 이제 나 같은 사람이 복제돼 가지고 에이아이 그 나와 가지고 영화도 만들고 뭐 다 만들 것 같아. 이제 정말 미친 세상이네. 지금 미친 세상이야. 지금 그 이 영상 부분은 벌써 에이아이로 다 초토화가 된 것 같고, 영상업 하고 있는 사람들, 나 같은 사람들, 그 진짜 실제로 예를 들면 지금 이 영상에 나온 거를 그 오프라인에서 그냥 직접 만든다 생각하면 감독 있어야지, 그 다음에 조명, 촬영, 배우 있어야지, 그 다음에 성우 있어야지, 가수 뭐, 야, 스태프만 해도 한 삼십 명에 저런 걸 비디오로, 그 영상 비디오로 만든다 그러면 거의 뭐 수억, 예, 한 십억, 진짜 이 정도 비용이 있어야 <laughs> 나오는 퀄리티가, 이건 무슨 에이아이로 그냥 뚝딱 저렇게 만든다니까. 에이아이로 지금 뭐 영화 만든다는 얘기는 내가 들어만 봤어도 실제로 지금 아는 지인이 육십 다 돼가는 지인이 저 제조업하는 <laughs> 그 사람이 만든 그 영상을 보니까 와, 천지개벽이네, 천지개벽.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야, 진짜 유튜브로 할 수 있는 세상이 지금 드디어 왔고, 그리고 에이아이 활용해서 너도 나도 뭐 창작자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예, 그런 뭐 시대가 오지 않았나 싶어요. 뭐 새로운 창업으로 뭐 커피숍, 뭐 프랜차이즈, 뭐 이렇게 돈 들어가는 오프라인 창업도 좋겠지만, 좋진 않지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진짜 자기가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정말 어떤 이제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반딱반딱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또 기회의 세상. 그리고 우리 곁에는 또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팔 수 있는 또 판로도 지금 이렇게 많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유튜브들 이렇게 수익 나는 사람들 보면 우리 나이 때는 지금 내가 보니까 이제 가만히 보니까 이제 제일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이제 정치 유튜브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뭐 이제 그 지역 다니면서 이제 망했다 이렇게 하는 뭐 이런 유튜버들이 정말 돈을 많이 버는 것 같던데, 음, 이런 것도 많이 좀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 그 영상을 보는 그 구독자님들이 이제 또 가끔 자기 채널이 어떻으니까 한번 와서 봐라 이런 분들도 계셔가지고 제가 그분들 채널은 다 구독을 해서 그 한 번씩 이게 꼭 들어가서 봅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 채널 좀 이렇게 보면은 가끔 초반에는 영상이 좀 많이 올라오더니 좀 올라오다가 좀 뜸하고 좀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수익 내고 영상 꾸준히 만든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 정말 나처럼 그냥 매일매일 이렇게 떠들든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여튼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하시는 뭐 분들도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기운 내셔서 좀 꾸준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그냥 뭐 매일같이 그 털잖아요. 매일같이. 그러니까 모든 게 이슈야. 모든 게 이슈. 모든 이슈를 다 이렇게 그냥 어쨌든 그거를 이렇게 영상으로 만드는 그런 기술, 그 다음에 아이디어만 있으면 야, 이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영상이라든가 이런 미디어 부분은 에이아이가 다 그냥 이제 뭐 다 뭐 먹을 것 같고요. 이거는 뭐 얘기 끝난 것 같고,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영상업하고 뭐 이런 사람들은 진작에 이제 뭐 그냥 짐 싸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제조업도 아까 이제 그 제조업 하는 이 이번에 이 영상 <laughs> 만든 사장하고 이제 얘기를 했지만 제조업도 이제 로봇으로 다 대체될 것 같아요. 예, 아침에도 제가 이제 어, 사업하면서 이제 그 때려치는 얘기를 좀 했는데, 지금 사람 뭐 진짜 이게 사람 채용해서 인건비 주면서 수익 내는 거, 대한민국에서 그 제조업으로 수익 내는 거 이제는 중소기업들 안 돼요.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로봇으로 대체될 것 같고요. 참 이게 좀 씁쓸한 현실이죠. 예, 저는 현직에 있는 사람이니까 이런 얘기를 뭐 당당하게 할 수 있고, 네, 이런 얘기 뭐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대체될 거라고 좀 얘기를 하잖아요. 그 실제로 하여튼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아이가 이렇게 눈앞으로 지금 바로 다가와서 그냥 쓰나미처럼 그냥 제가 하고 있는 영상 광고 미디어 쪽 완전히 지금 쑥대밭 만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로봇이야. 로봇. 로봇의 시대가 올 것 같다니까. 지금 우리가 뭐 은퇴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뭐 먹고 살까 이런 걱정들 많이 하는데, 아, 저도 이제 좀 방구석에서, 그리고 이게 사무실 여기 뭐 임대료 <laughs> 나가는 이 사무실에서 좀 이것저것 계속 연구해서 또 지금처럼 오늘 뭐 이런 이런 뭐 아 이거 진짜 괜찮지 않냐 이런 아이디어 있으면 여러분하고 자꾸 이렇게 공유하면서 토론할 수 있는, 예, 그런 걸 만들어 볼게요. <laughs> 자, 오늘 야 에이아이 때문에 와 충격 먹은 그런 하루였네요.
사라진 뒷모습 따라 걷는다.
빈 통화 기록에 손끝이 머물다 할 수 없는 안부만 흘려보낸다.